자, 이번에는 단일 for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조금 더 난이도 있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한번 분석해보고 풀어보면서 실력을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떤 문제를 낼 거냐면요. 이거 한번 해결해 볼까요? 자, 요거 어떻게 풀까요? 분석부터 먼저 해야 돼요. 항상 문제 해결이잖아요. 문제 해결하려고 하면 분석을 해야 돼요. 여기에서 보면요. 뭡니까 이거는? 3의 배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1부터 10까지 먼저 찍어요. 순서대로 쉬운 거부터 해결합시다. 1부터 10까지 찍는 거 먼저 코딩을 합니다. 자, 여기 for문 다시 한번 설명하면 1부터 초기값이죠. 10보다 같거나 작을 때까지 1씩 증가하면서 이걸 계속 반복해요. 그럼 1부터 10까지 돌아가요. 그래서 여기에서 찍으면 자, 여기에서 뭐를 찍습니까? i를 찍을게요. 이렇게 하면 단순히 1에서 10까지 찍었어요. 그러면 3의 배수만 찍으려면 if i 뭐 하면 됩니까? 퍼센트 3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것만 찍어라. 자, 여기 괄호 해도 되고요. 안 해도 됩니다. 왜? 한 문장이기 때문에. 이 한 문장이기 때문에 괄호를 해도 되고 중괄호를 생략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가 찍으면 어떻게 됩니까? 3, 6, 9. 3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것만 찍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닌 거를 찍으면 되죠. 그러면 아니다는 이꼴 표시 두 개가 아니고 여기다가 뭐를 붙입니까? 느낌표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실행하면 1, 2, 3이 빠진 거죠. 6이 빠지고 9가 빠졌어요. 그래서 3의 배수를 뺀 것들만 출력을 한 겁니다. 그래서 if문을 사용했죠. 요거. 그 다음에 조금 더 난이도를 올려보겠습니다. 어떤 거를 할 거냐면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어떻게 찍을까요? 이거. 자, 규칙을 한번 분석해 볼게요. 어떻게 됩니까? 1, 2, 3, 4. 증가했죠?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감소하죠. 감소. 그러면 여기서 분석해야 됩니다. 1부터 4까지는 뭐예요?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감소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1부터 4까지 여기에서 먼저 코딩을 해야 될 게 이게 몇 줄입니까를 봐야 되는데 전체 7줄이에요. 그러면 요거를 7로 바꾸면 전체 7줄이 되고요. 이 if문에서 1부터 4까지니까 i가 4보다 아니 5보다 작을 때 5보다 작을 때까지가 증가죠. 증가하는 거 그대로 찍으면 됩니다. 그러면 보시면 이걸 실행하면 어떻게 됩니까? 1, 2, 3, 4 여기까지 됐습니다. 근데 아니면 할 때 뭐 붙입니까? Else를 붙이고 여기 어떤 문장이 들어갈까?
아이고.
여기에 어떤 게 들어가야 될까? 저 여기에 들어갈 걸 넣으면 그게 완성이 돼요. 그 다음 번째는 5가 되죠. 5부터는 이렇게 여기에 걸리잖아요. 뭐 5부터는 여기에 걸리니까 얼마가 찍혀야 돼요? 1, 2, 3, 4, 그 다음에 3이 찍힐 차례죠. 뭐 5와 3은 얼마의 격차가 있을까? 우리가 5가 들어왔을 때 3을 만들어 주려면요. 여기에서 빼주면 되겠죠. 7 마이너스 i 뭐 이런 식으로요. 7 마이너스 i 한번 해볼까요? 오, 한 개 차이 나죠? 그러면 여기서 뭐 해야 됩니까? 이게 8. 8 해볼게요. 됐습니까? 1, 2, 3, 4, 3, 2, 1. 이렇게 나왔어요.
오류 생겼네.